제가 중고등학생들을 담당하며 상담을 하다 보면 어김없이 학업과 성적 고민을 나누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정말 많은 학생들이 힘들어하는 문제는 열심히 공부했는데 성적이 안 올라요 라는 고민입니다. 만약 공부를 하지 않아서 성적이 낮은 것이라면 제가 해줄 이야기가 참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만한 결과가 보이지 않아 힘들어하는 친구들에게는 어떤 위로를 건네야 할지 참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제가 아무리 하나님이 너가 열심히 공부한 것 다 아셔. 지금은 안 오르지만 그게 다 양분이 돼서 나중에 열매를 맺을 거야 라고 위로해도 당장 눈앞에 자신이 수고하고 애쓴 결과가 보이지 않으니 이 친구들에게는 참 힘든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누구든 그렇지 않겠습니까? 좋은 결과를 바라고 열심을 다했음에도 기대한 결과를 보지 못한다면 그 마음이 낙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특히 그 열심이 하나님을 향한 헌신이었다면 그 실망은 더욱 깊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엘리야 또한 이와 같은 상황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앞서 엘리야는 그 유명한 갈멜산 전투를 치렀고 이스라엘의 가뭄도 해결했습니다. 일 절의 아합 왕은 이 모든 내용을 그의 아내 이세벨에게 말합니다. 누가 들어도 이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드러내는 일이었습니다. 아합을 보낸 엘리야는 이제 이세벨도 회개하고 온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을 잘 섬기리라 예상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 절에서 이세벨은 예상과 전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그녀는 두려워하지도 회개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엘리야에게 신하를 보내 반드시 엘리야를 죽이겠노라 협박하였습니다. 엘리야의 사역이 이세벨로 하여금 하나님과 그분의 선지자를 더 격렬히 대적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엘리야에게 자신의 모든 헌신이 물거품이 된 듯한 절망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에 엘리야는 정말로 크게 낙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엘리야를 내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이 시간 기대했던 헌신의 결과가 보이지 않아 낙심하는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베푸시는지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위로와 힘을 주십니다. 다 함께 본문 삼 절로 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삼 절에 엘리야가 이 형편을 보았다 말합니다. 엘리야는 자신의 열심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은 이세벨을 보았습니다. 여기서 엘리야는 두려움을 느낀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였기 때문입니다. 엘리야는 북이스라엘의 이세벨을 피해 남쪽으로 달아났습니다. 자신에게 수종들던 사환조차 남유다의 끝 브엘세바에 남겨두고 광야로 남쪽으로 하룻길을 더 도망했습니다. 그러다 한 로뎀나무를 발견한 엘리야는 그 밑에 누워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하나님, 이만하면 됐습니다. 결국 나도 내 조상들처럼 이스라엘의 신앙을 완전히 회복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만 내 생명을 거두어 주시옵소서라고 말입니다. 두렵고 지친 엘리야는 자신의 생명조차 내려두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엘리야의 이전 모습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입니다. 과거 엘리야는 여호와께 부르짖음으로 사르밧 과부의 죽은 아이를 다시 살렸었습니다. 여호와께 기도함으로 바알 선지자들과의 대결에서도 승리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엘리야는 하나님을 힘입지 못하고 스스로 낙심하여 주저앉고 있습니다. 이러한 엘리야의 낙심은 그의 연약함에서 비롯한 것이었습니다. 엘리야가 이미 경험한 하나님의 능력은 실로 놀랍고 대단한 것이었는데도 어, 그가 이세벨의 협박에 기죽을 필요가 전혀 없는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엘리야는 이세벨의 완고함에 지쳐 완전히 탈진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 역시 연약한 한 인간이었던 것입니다. 오 절에 로뎀나무 밑에 지쳐 잠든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 만나 주셨습니다. 천사는 엘리야를 어루만지고 일어나 음식을 먹으라고 말합니다. 육 절에 엘리야가 깨어보니 그의 머리맡에는 숯불에 구운 떡과 물이 있었습니다. 천사는 엘리야를 닥달하지 않았습니다. 얼른 다시 일어나 북이스라엘로 돌아가라고 재촉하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엘리야를 어루만지며 위로하고 그가 힘을 내도록 음식을 내어줄 뿐이었습니다. 너무도 지쳤던 엘리야는 이를 모두 먹은 후에도 다시 잠듭니다.
칠 절에 여호와의 천사는 다시 한번 엘리야를 어루만지고 일어나 음식을 먹으라 말합니다. 그리고 아직 엘리야에게 갈 길이 남아있다고 일러줍니다. 이에 엘리야는 일어나 먹고 마셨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일 밤낮을 걸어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게 됩니다. 이후 호렙산에서의 대화를 고려할 때 엘리야가 완전히 마음을 다잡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힘을 통해 모든 걸 포기하겠다는 로뎀나무의 자리에서 일어나 다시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헌신의 결과에 실망하며 스스로 낙심한 엘리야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위로하심과 힘 주심으로 회복시키셨습니다. 제가 즐겨 부르는 찬양 가운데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라는 곡이 있습니다. 가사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처음 이 찬양을 접했을 때는 가사가 참 밋밋하다고 느꼈습니다. 승리나 선포, 담대함과 같은 강한 표현 대신 그저 조용히 주님이 우리 연약함을 아신다 라고만 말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고백이 얼마나 깊은 은혜를 표현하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신다는 것, 부족한 우리를 지적하시기보다 사랑으로 인도하신다는 것, 그 사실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요, 회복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엘리야처럼 지칠 때가 있습니다. 신실하고 헌신된 삶을 살아가지만 기대했던 변화가 쉽게 보이지 않아 마음이 무거워질 수도 있습니다. 가족 전도를 위해 기도하고 애썼음에도 그 영혼이 요지부동처럼 느껴질 때, 교사로서 매주 맡은 영혼들을 힘껏 섬겼음에도 그들의 변화가 느껴지지 않을 때, 정직하고 성실하게 사업을 운영했음에도 오히려 오해와 손해를 안게 될 때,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헌신과 수고가 헛된 것처럼 느껴져 낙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때에 우리가 이루지 못한 결과들에만 시선을 고정한다면 결국 마음속에 품었던 믿음의 결단들마저 하나씩 내려놓게 될지도 모릅니다. 마치 로뎀나무 아래 주저앉아 이만하면 됐습니다 라고 고백한 엘리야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모든 연약을 아시고 일어나 먹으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위로하심에 눈을 두어야 합니다. 완고한 이세벨의 협박이 아니라 머리맡에 구운 떡과 물을 내어주시는 아버지의 어루만지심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낙심하고 지쳐있을 때 왜 이것밖에 못하느냐 질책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긍휼히 여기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죄와 부족함에 대한 책망과 심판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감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따가운 눈초리가 아닌 사랑과 긍휼의 눈빛으로 바라보십니다.
이러한 아버지의 위로하시는 은혜는 우리에게 다시 일어설 힘을 줍니다. 모든 것을 놓아버리고 싶을 때 다시 한번 믿음의 걸음을 내딛게 하는 힘입니다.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꾸짖지 않으시고 위로해 주신다는 그 사실 자체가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헌신의 결과가 쉽게 보이지 않아 마음이 낙심될 때 우리에게 책망이 아닌 위로와 힘을 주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회복의 걸음을 내딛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다 함께 본문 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아멘. 사십 일의 여정 끝에 호렙산에 도착한 엘리야는 한 굴에 들어가 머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엘리야를 찾아오십니다. 구 절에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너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이 물음은 정말 엘리야에게 대답을 듣고자 하신 물음이 아니었습니다. 엘리야가 자신의 마음을 솔직히 드러내도록 하신 배려였습니다.
이에 엘리야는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열심이 유별났다고 말하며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반했고 이제는 자신만 홀로 남아 생명의 위협까지 받고 있다고 토로합니다. 이 말들 이면에는 하나님, 저 이제 못하겠습니다 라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엘리야는 자신의 한계를 호소하며 더는 사명을 감당할 수 없다는 자포자기의 심정을 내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엘리야의 진술은 온전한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갈멜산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불을 보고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라고 고백했고 그때 바알의 선지자들도 모두 진멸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엘리야는 이 모든 사실을 외면하고 절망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런 엘리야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다시금 당신을 엘리야에게 나타내 주십니다. 십일 절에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굴 밖으로 나가 당신 앞에 서라고 말씀하시고 강한 바람, 지진, 불을 보여주십니다. 이 세 현상은 모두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을 드러내는 강력한 상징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 계시지 않으셨고 세미한 소리, 아주 작은 소리를 통해 당신을 드러내셨습니다. 이 세미한 소리가 어떤 것인지 본문은 정확히 말하지 않지만 이는 강력한 현상뿐만 아니라 조용히 말씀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엘리야에게 눈앞의 상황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해야 함을 친절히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엘리야는 여전히 절망에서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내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라고 물으실 때 그는 십사 절에서 이전과 똑같은 대답을 반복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엘리야에게 응답하십니다. 바로 네 길을 돌이켜 새로운 사명을 수행하라는 것입니다. 그 사명은 기름을 부어서 하사엘을 아람의 왕으로, 예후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엘리사를 후계, 후대 선지자로 세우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요지부동이었던 엘리야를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다시 그를 부르셔서 새로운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당신의 일을 이루실 수도 있으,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를 포기하지 않고 그에게 다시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성도님들 가운데 그만하고 싶다는 요청은 들어주시지 않고 왜 오히려 다른 일을 더 주시는가 라고 의문을 품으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친 엘리야에게 필요한 것은 새로운 사명이 아니라 모든 것을 내려놓고 누리는 휴식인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스스로도 특히 사사분기를 통과하는 이 시점에 나는 여기까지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 때에 새로운 봉사자리나 사명이 주어지게 되면 그것이 부담으로 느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계속하여 새 사명을 맡기신다는 사실이 곧 은혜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는 마치 갓난아이를 교육하는 부모의 사랑스러운 마음과 같습니다. 부모는 분유를 먹이던 아이에게 언젠가는 이유식을 먹이기 시작해야 합니다. 그 시작은 만만치가 않습니다만 그럼에도 부모는 포기하지 않고 아이에게 새로운 음식을 건넵니다. 그래야만 아이가 건강히 자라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자라나는 과정은 이처럼 부모가 주는 새로운 도전의 연속입니다. 그리고 그 도전은 아이에게 부담되는 짐이 아니라 사랑으로 교육하는 부모의 손길이 됩니다. 만일 부모가 아이를 그냥 내버려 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장의 아이는 입맛에 맞는 분유만 먹으니 편하다 느낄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아이를 방치할 때 그 부모의 사랑이 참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정말 아이를 사랑하는 부모라면 아이가 거부하고 울며 떼를 쓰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음식을 먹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사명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시는 새 일은 그분이 여전히 우리의 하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 사랑은 참으로 신실하기에 우리가 낙심하여 더는 못하겠다고 주저앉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 사명은 교회에서의 봉사일 수도 있고 각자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주어지는 새로운 도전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들을 마주할 때 우리의 합당한 반응은 이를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기꺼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께 마땅히 보여야 할 모습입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사명에 기쁨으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나를 끝까지 붙들고 인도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스러운 손길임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사명을 맡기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기쁨의 순종으로 응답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경향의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헌신을 다짐하시는 제십사, 십오, 십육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엘리야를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그에게 새로운 사명까지 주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이르러 엘리야에게 다음과 같은 약속을 주십니다. 우리 다 함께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엘리야가 기름 부을 하사엘, 예후, 엘리사를 통해 당신을 배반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는 칠천 명을 남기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은 앞서 엘리야가 보였던 스스로를 향한 비관과 한탄을 완전히 뒤엎는 약속이었습니다. 주저앉은 엘리야를 일으켜 세우시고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며 인도하신 하나님은 이제 내가 칠천 명을 남기리니 라고 말씀하시며 엘리야가 절망했던 이유까지도 역전시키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당신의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는 참으로 놀라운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은혜는 오늘 이곳에 모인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부어지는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을 결코 질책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일용할 양식으로 우리에게 위로와 힘을 더하여 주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바랄 때 우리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은 마음을 접어두고 다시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끝없이 인내하시며 새로운 사명을 맡기십니다. 그 가운데 스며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우리는 기쁨으로 주어지는 사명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를 절망하게 했던 이유까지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세우시고 붙드시는 아버지의 은혜가 또 다른 은혜를 낳는 은혜 위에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헌신의 결과가 보이지 않아 낙심될 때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힘으로 다시 주어진 사명 앞에 아멘이라 응답하며 끝내 풍성한 열매를 맺으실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누리시는 경향의 모든 성도님들, 또 헌신을 다짐하시는 제십사, 십오, 십육 여전도회 회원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